인간의 가치관 안에서의 영광은 자기들의 힘과 능력이 이렇게 전시되거나 자랑되었을 때 타자로부터 인정을 받는 게 영광이죠. 쉬운 말로 내 자랑이란 말이에요. 인간들의 영광은. 그러나 성도의 영광은 나라는 존재 안에서 기인되는 게 아니라 나라는 존재 밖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거저 주어지는 거예요. 신자의 영광은 자신의 자원과 재주와 소유와 힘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넌 내 거야 라고 선택을 해주는 거기에서 기인되는 거예요. 술람미의 영광은 얼굴이 이쁘거나 뭐 가문이 좋거나 재산이 많거나가 아니라 솔로몬이 넌 내 거야 라고 선택한 거기에서 있었다고요. 술람미는 게달의 장막 같았어요. 다 떨어진 천막. 얼굴도 시커맸고 못 먹어서 삐쩍 말랐다고요. 반면 예루살렘 여자들은 잘 먹어서 허옇고 포동포동하고 이뻤단 말입니다. 근데 솔로몬이 술람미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 모든 영광이 술람미에게 간 거라니까요. 그런데 술람미는 이 세상에서 바로 그 모습으로 있어야 돼요. 그래야 솔로몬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가 드러날 거 아닙니까? 예루살렘 여자들에게 가는 솔로몬의 사랑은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 간 거 아니에요. 따라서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잘나지면 안 된다니까요. 나를 개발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겠다? 물론 내가 부인되면서 그러한 방향성이 생기게 되지만 그걸 여러분의 목적으로 삼아서 머리 도끼 삼아 찍고 다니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건 기독교의 목적이 아니에요. 자, 그렇게 우매한 자에 대한 그러한 예, 자기의 가치, 자기의 행위를 너무나 가치 있게 여겨서 그것으로 자기 영광을 챙기려고 하고 거기에서 비롯되는 시기와 질투로 다른 이들을 언제든지 도륙할 수 있는 그러한 우매한 자, 거기에 대한 예가 예수님의 비유에서도 나오죠. 마태복음 20장의 포도원 품꾼의 비유예요. 그게. 포도원 주인이 장터에서 놀고 있는 자들에게 일자리를 주기 위해서 아침 일찍 나가죠. 유대인들의 일의 시작은 새벽 6시예요. 그걸 초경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6시쯤 나갔을 거예요. 새벽 6시에. 그래서 품꾼들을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분이 3경에 또 나가요. 9시에. 그리고는 조금 이따 또 나가. 조금 이따 또 나가. 심지어 일 종료 시간이 6시거든요. 저녁 6시. 근데 11시면은 저녁 5시예요. 근데 5시에 나가서 데리고 와요.
이 포도원 주인이 그 각각 다른 시간에 온 사람들에게 동일한 임금을 주죠. 그랬더니 일찍 와서 일한 사람들이 나중에 와서 일한 사람들이 자기와 동일한 임금을 받는 것을 보고는 화를 냅니다. 왜 쟤하고 나하고 똑같은 삯을 주냐고. 그 임금 정산 전까지는 전부 기쁘게 일했다니까요. 왜? 품꾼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일일 노동자예요. 일일 노동자는 그 하루에 일이 없으면 죽어요. 따라서 포도원 주인이 품꾼에게, 일일 노동자에게 일을 줬다라는 건, 포도원으로 데리고 들어왔다라는 것은 그에게 생명을 준 거예요. 그러면 그 생명을 준 그 포도원 주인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야, 오늘 나는 살았구나 하고 기쁘게 일을 해야 맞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그냥 갔으면 될 텐데 나와 어떤 이가 비교가 되니까 그때부터 내가 그 주인으로부터 생명을 부여받았다는 걸 잊어버리고 왜 나의 힘과 가치와 노력을 이 정도밖에 쳐주지 않냐고 화를 내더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죽어야 할 우리가 살아나서 생명을 얻었어요. 그리고는 그 생명에 관한 일을 하는데 그 생명이 정말 소중한 걸 아는 이는 빨리 오는 게 좋아요? 늦게 오는 게 좋아요? 생명에 관심이 있다면 빨리 오는 게 이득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영광, 자기 가치에 관심이 있으면 늦게 가서 조금 일하고 똑같은 거 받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판 뒤집기로 나중에 구원받으면 안 될까요? 이따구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라고요. 이 더럽고 외롭고 고독한 이 세상에서 누구하고 정말 이 생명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나눌 사람이 없어. 너무 외롭지 않아요? 오늘도 예배당에 앉아서 원고를 이렇게 쓰고 있는데 너무너무 외로워. 얘기할 사람이 없어. 뭐 전화 오는 사람은 전부 일, 일, 일. 뭔 일들을 그렇게 하는지 일. 고독해요. 그런데 이런 세상 속에서 그 하나님과 교제를 하면서 생명을 나에게 허락하신 그분의 그 은혜, 사랑, 그 자비를 누리며 사는 게 왜 수고롭냐고요, 그게. 그게 수고로 여겨진다는 것 자체가 나에게 준 생명의 의미를 모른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나보다 조금 덜 일한 자가 나와 동일한 대우를 받거나 더 나은 대우를 받으면 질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상 안 줘요? 이러고 안 줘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요, 어디에 붙어있는 비유예요, 이게? 부자 청년 이야기요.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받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거저거 해. 그랬더니 나 다 했습니다. 그러면 네가 가진 거 돈 다 가난한 사람한테 주고 나를 따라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건 안 되겠어요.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가 여태까지 하나님 앞에서 한 행위가 바로 이 돈으로 자기를 행복하게 하려고 했던 그런 어떤 힘의 축적으로서의 행위였다라는 게 들통난 거죠. 그걸 하나님이 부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의 행위와 자기 존재의 가치를 부여해서 하나님 앞에서 이게 쓸모 있는 거라고, 내가 상을 받을 만한 일이라고 내놓기 위해서 그걸 쌓는 자들을 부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는 천국에 못 간다라고 끝을 맺어버리죠. 그리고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다 그러잖아요. 근데 바로 그 이야기 밑에 또 다른 부자가 나와요. 베드로가 주님, 저는 다 버렸는데 뭘로 보상해 주실 거예요? 이놈도 부자인 거예요. 역시 자기가 한 행위를 가치 있게 여기면서 무엇로 보상해 줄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놓고 똑같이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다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나중이란 말은 eschatology, 종말, 끝! 1등이 2등 된다가 아니라 지옥 간다 이 뜻이에요. 차등 있게 상급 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먼저 된 자, 너 나중 될 수 있어. 너 지옥 갈 수 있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부수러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지 행위, 지 존재 같이 못 챙겨갖게 하려고. 그래서 성령이 오시게 되면 우리들이 가치라고 여겼던 우리들의 선한 행위의 실체가 보여지는 거예요. 전부 더러워서 못 보게끔. 옛날에는 착한 일인 줄 알았는데 전부 내 영광 내 자랑 위해서 한 거라는 게 보여요. 아니구나. 나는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은혜 아니면 전 죽은 흙일 수밖에 없네요. 이 고백하고 가야 되는 자구나. 이거 배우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착하고 대단한 이들이 교회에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건 예수 잘못 믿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서 언제 부르시던 무슨 일을 시키시던 내게 생명 주신 그 예수로 기뻐하면 돼요. 그걸로 행복하면 돼요. 그런데 거기에 무슨 상을 달라라는 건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허락하신 그거 불만족스럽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하나님 자체를 부인하는 거라니까요. 그게 어떻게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믿는 자예요, 이게. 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그리고 그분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잖아요, 이게. 그게 무슨 예수 믿는 거냐고요. 그러니까 쟤는요, 쟤는요, 나는 왜 이 모양이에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에브라임의 이야기가 바로 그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만큼 일한 만큼 차등 있는 대우를 해주는 건 자본주의 사회에서 질서죠. 그렇게 안 해주면 자본주의 사회는 안 돌아가요. 이 세상은 안 돌아간다고요. 차등 있는 연봉을 줘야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니까요. 공산주의가 왜 망해가는 줄 아세요? 동일한 월급을 주니까, 동일한 분배를 해주니까 뭐 그럴 바에는 그렇게 열심히 일할 필요 있어. 이게 인간의 죄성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그건 자본주의 사회의 질서예요. 일한 만큼 차등 있게 지급을 하는 건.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자비와 긍휼과 은혜에서 비롯되는 질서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어떻게 차등이 있냐고요. 우리의 일과 행위에 무슨 가치가 있다고. 하나님의 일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를 믿는 거라며요. 거기에 무슨 가치가 있어요? 그것 자체가 가치인데. 아니, 하나님의 백성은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라니까요, 다. 강아지가 50% 강아지 있어요? 그럼 그 반은 뭐예요, 도대체? 70% 고양이. 이거 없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은 100% 하나님의 백성이라니까요. 화가는 매 순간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아도 화가예요. 가수가 매 순간 노래를 하지 않아도 가수라니까요. 그가 하는 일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존재의 변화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그것으로 기뻐하시란 말입니다.
근데 그것으로 기쁜데 무슨 시기와 질투가 있어요. 재산 좀 없으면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서 좀 홀대받는 사람, 그런 역할을 좀 맡았으면 어때요? 그 신랑이 여러분 데리러 오신다며요. 오늘 아침에 아가서 보니까 신랑이 마차, 가마를 갖고 오시더라고요. 가마의 옆자리를 비워놓고. 근데 그 가마가 금과 비단으로 돼 있어. 그 옆자리가 누구 자리예요? 여러분 자리라니까요. 근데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와서 어떻게 신부를 데려가냐면 자기가 준 빙폐물을 갖고 있는 자를 찾아가서 그들만 데리고 가요. 근데 신랑이 우리에게 미리 보내준 빙폐물이 뭐예요? 믿음 아닙니까? 그거 말고 딴 걸로 더덕더덕 붙이고 있으면 뭐 저런 게 다 있어. 안 데려간단 말입니다. 선한 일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걸 여러분의 의로 쌓지 말란 말이에요. 아니, 그거 열심히 노력해서 이루어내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안 되게 여러분을 아주 묵사발 내려오셔서 그런 삶으로 이끌어 가실 때 당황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은 그 삶으로 점철되는 고단한 고난의 연속인 삶을 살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넉넉히 이겨내고 심지어 소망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끝낼게요. 신호까지 주시고 그래요. 아셨죠? 에브라임의 이야기, 입다의 이야기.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렇게 마치 지리멸렬하여 죽어가는 것 같지만 결국은 에브라임아, 내 새끼들아, 내가 너희를 어떻게 버리겠니? 내가 너희를 그렇게 취급한 건 너희를 살리기 위함이야 라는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로마서 4장 4절 읽어보고 마치죠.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의 말한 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예, 보세요. 우리의 행위는 하나님 앞에 요만큼도 가치 있게 여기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은혜만 꼭 붙드세요. 그거 아는 이들은 절대로 질투하지도 않고 나는 왜 이렇게 고생하는데 왜 상을 이거밖에 안 줘요? 이런 원망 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진짜 성숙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위치가 낮아지고 소유가 줄어들 때 그것을 하나님의 저주로 알며 살았습니다. 몸에 질병이 걸리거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멸치천대, 모함, 누명, 손가락질을 받을 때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버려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정해 가시고 부인해 가시고 진멸하시면서 결국에는 우리를 살려내시기 위해 우리의 삶에 그렇게 개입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또 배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에 의해 끌려가는 그 삶을 올바른 믿음의 눈으로 분별하여 하루하루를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행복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살아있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